장기전세주택 2는 기본 10년으로 출산을 하면 거주기간을 20년으로 늘려주고, 2명 출산하면 10% 싸게 살 수 있게 해주고, 3명 출산하면 20% 싸게 살 수 있게 해주고. 그냥 솔직하게 지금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거 도움 안 된다 라는 입장이에요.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.
안녕하세요. 부릿지 김효정입니다. 최근 서울시가 이 저출생 대책의 일환으로 무자녀 신혼부부에게도 주거를 제공하는 이 파격적인 대책을 내놨습니다. 극단적인 사례로 오는 11월에 입주하는 강동구 둔촌주공 아파트죠. 그 아파트를 자녀가 없어도 최장 10년간 임대할 수 있고, 만약 자녀가 셋이면 20년 후에 시세의 20%까지 싸게 살 수 있는 내용인데요. 서울시는 그동안 나온 저출생 대책 중에서 가장 실효성 있는 대책이 될 거라고 자신했는데 과연 정말 이게 도움이 될지 유튜브 아영이네 행복주택을 운영하시는 공공주택 전문가시죠. 윤인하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지난해에도 한번 모셨는데 지난해 9월이더라고요.
네네.
그 이후로 오랜만에 오셨어요. 이 모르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접수는 공짜, 아영이네 효과. 유튜브 아영이네 행복주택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윤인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유튜브 아영이네 행복주택은 좀 어떤 채널인지도 살짝 설명해 주시겠어요?
그래서 공공주택 관련해서 뭐 주거정책이나 뭐 금융정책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걸 좀 알기 쉽게 설명하는 채널입니다.
네, 그래서 저희가 오늘 공공주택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모셨는데, 정부가 최근에 다양한 공공주택 정책을 내놓고 또 공급을 늘리고 있는 것 같은데, 유튜브를 운영하시면서 이 공공주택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었다거나 아니면 관심이 높아졌다 이렇게 좀 체감하실까요?
오, 엄청 체감해요. 요즘엔 특히 더. 이제 전세 사기 문제도 있고 하니까 내 보증금 지키기 위해서 공공임대주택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고, 또 임대주택이라고 하는 프레임이 예전에는 낙후되고 오래되어 있고 뭐 그런 아파트였다면 요즘은 이제 연봉 5천도 들어가는 임대주택이 많거든요. 예전에는 나 임대주택 살아 이걸 실시하는 경향이 있었으면 요즘에는 좀 나 여기 당첨됐어요 서로 막 축하해주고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서로 막 응원해주고 이런 게 생겨서 그런 좀 인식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.
그 전세 사기 얘기도 좀 해주셨는데 전세 사기 위험 때문에 공공주택으로 관심이 쏠리는 이유가 뭘까요?
전세 사기가 아무래도 내 소중한 내 피 같은 보증금이 이제 날아가게 되는 그런 현상을 걱정하는 건데, 공공임대주택은 집주인이 공기업이에요. 그 투자 출연기관인 서울시나 또 국토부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 보증금이 안전하다라는 그런 인식 때문에 경쟁률이 한 4배 정도 늘었어요.
4배가 늘었다는 언제에 비해서, 그 전세 사기 전에 비해서?
맞아요, 맞아요. 네. 원래 한 4대1, 뭐 5대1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냥 20대 1 넘어가거든요.
서울시가 최근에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파격적인 공공주택 정책을 내놨습니다. 장기전세주택이랑 또 신혼부부 안심주택이라고 하는 건데, 일단 핵심 내용이 뭔지 각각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신혼부부 공공주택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두 종류를 가지고 왔어요. 하나는 장기전세주택 2가 있고, 다른 하나는 신혼부부 안심주택이라고 나왔습니다.
네.
짧게 요약을 하자면 장기전세주택 2는 뭐 기존의 장기전세주택이랑 비슷한데 거주기간이 기본 10년으로 되었다는 거, 그리고 신혼부부에게 일단 50% 우선 배정한다는 거, 그리고 출산을 하면 거주기간을 20년으로 늘려주고 2명 출산하면 10% 싸게 살 수 있게 해주고 3명 출산하면 20% 싸게 살 수 있게 해주고, 이게 가장 큰 바뀐 점이에요. 분양 전환되는 유형이 사실 모든 임대주택 중에 두 개밖에 없거든요. 5년 공공임대, 10년 공공임대.
네네.
근데 이번에 장기전세주택 2가 또 이제 세 번째로 분양 전환 받을 수 있는 공공주택이 됐고, 또 신혼부부 안심주택은 예전에 청년안심주택, 역세권 청년주택 물량을 이제 신혼부부로 다 돌리겠다 이런 취지로 나온 건데, 이것도 특이점이 예전에는 100% 그냥 임대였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제는 30%는 분양받을 수 있게 됐어요.
네네.
분양이라는 거를 생각했다는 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.
왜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될까요?
제가 이제 이전에는 SH에서 근무를 했는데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거주기간 끝나고 나면 나한테 살 수 있는 분양전환 기회를 주나요? 이런 질문이 엄청 많거든요.
네.
모든 임대주택은 최대 거주기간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사실 완벽하게 내 집 마련, 집 걱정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그런 문제를 해결했다는 점에서 포인트로 봅니다.
이 정책이 지금 저출생 대책의 일환이잖아요.
네네.
서울시가 통계를 내보니까 예전 장기전세주택을 처음 도입한 이후에 그 장기전세주택에 입주한 분들이 출산율이 높았다라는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. 그래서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번 장기전세주택 2를 내놓은 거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 저출산 해소에 좀 도움이 된다고 보시는지 또.
그냥 솔직하게 지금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거 도움 안 된다 하는 입장이에요. 그래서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이게 겉 포장지만 사실 바뀌었습니다. 공급량이 늘어난 건 아니에요. 그냥 이름이 바뀐 거거든요.
네.
이미 있던 거를 그냥 장기전세주택 2로 이름을 바꾼 거고, 신혼부부 안심주택도 역세권 청년주택이었던 거를 다시 신혼부부로 이름만 바꾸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뭔가 공급지가 확대된 건 아니에요. 동요 불러주면은 그 막 있잖아요. 아빠가 부를 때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 곳은 하나인데 이름이 세 개야. 절대적인 양이 변한 게 없으니까 일단 좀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제 법이 바뀐 게 있어요. 예전에는 그냥 1인 가구만 이제 40제곱미터 이하 요 제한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1인 가구는 35, 2인 가구는 44 이렇게 제한이 가구 원수마다 생겼어요. 근데 이 44제곱미터라는 게 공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44로 지어진 게 많기 때문에 44를 선택 못하게 하려고 이제 2인 가구에게, 공공임대주택은 그렇게 만들지 않았거든요. 44제곱미터 아래는 36에서 39밖에 없어요. 근데 요 정도 크기가 큰 원룸이나 아니면 1.5룸이거든요. 거기에 신혼부부가 들어가서 자녀 계획을 얼마나 세울 수 있을까. 세 번째는 좀 시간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일단 공급량이나 법이 바뀌지 않았는데 이거 어떻게 실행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7월에 당장 나온다고 하니까 찐 정책으로 이것만을 위해서 인가가 되고 착공이 되고 준공되고 공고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필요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큰 도움이 된다 말 못할 것 같아요. 도움이 안 된다 라고 보는 쪽이 더 맞지 않나 싶습니다.
저출생 문제 해소에는 도움이 좀 안 된다라고 보시는 거지만 제도가 조금 바뀐 게 긍정적으로 바뀐 부분이 분명히 있기도 하잖아요.
맞아요.
예를 들어서 이제 그 장기전세주택 같은 경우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오세훈 시장이 임기 첫 해였던 2007년에 이게 처음 도입이 됐었던 걸로 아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자녀가 없어도 최장 10년까지 지낼 수 있다라는 거고 또 이제 자녀 수에 따라서 이제 매수 시에 인센티브가 제공된다는 거거든요.
그죠, 그죠.
자녀가 없어도 자격이 된다는 것 자체는 조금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
그거는 높게 평가해요. 근데 뭐 행복주택도 지금 무자녀가 6년인데 10년으로 바꾼다고 하거든요.
네.
사실 장기전세주택 2랑 똑같습니다. 거주 기간은. 달라진 건 아니에요. 다만 매수할 수 있다는 거, 이거는 되게 높이 평가해요. 지금까지 이런 유형으로 나온 게 그때는 청년으로 공급되는 건 사실 처음이고, 또 장기전세주택이 저도 가고 싶어하는 최상층에 있는 공공임대주택 유형이거든요. 사실 1tier급이에요. 얘가. 임대주택은 뭐 어디 외곽에 있고 막 이런 걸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. 반포자이, 은마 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래미안 대치팰리스, 여기도 장기 전세주택이 있습니다. 여기에 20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 집 걱정은 크게 문제가 없어지는 거잖아요. 완벽하진 않아요. 내 집이 아니니까. 거주기간에 제한이 있으니까. 그런데 이제 여기 들어가서 살 수 있다. 그리고 아이를 낳는 거에 따라서 10% 싸게, 20% 싸게 이걸 내가 살 수 있는 어쨌든 기회를 준다는 점이 되게 엄청 잘했다라고 생각해요. 자녀 수가 사실 살짝 거슬리긴 해요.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넓혀준다는 게.
네.
근데 이게 없던 건 아니에요. 그 신혼희망타운도 싸게 들어간 대신에 수익 난 거를 이제 쉐어하는 거거든요. 근데 거기에 자녀 수가 들어가요.
아, 네.
그래서 아예 없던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자녀 수를 넣었다는 게 살짝.
말씀하신 것처럼 매수를 할 수 있다는 점, 그러니까 기회가 생긴다는 것 자체는 정말 좋은데 그 기회를 얻으려면 20년을 살아야 된단 말이죠. 그리고 20년 후에 그때 시세에서 이제 20%를 저렴하게 준다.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논란이 있더라고요. 특히 제일 첫 대상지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둔촌주공인데 거기가 과연 20년 후에 얼마일 것이냐, 그리고 20년 후에도 그 정도의 메리트가 있을 것이냐 라는 얘기들도 있거든요.
네. 그렇네요. 그것도 되게 옳은 지적인데 오히려 그래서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
왜일까요?
재건축 단지들이 싸잖아요.
아, 네.
<laughs> 재건축 가능성이 있다는 거 하나 때문에. 뭐 5년 공공임대든 10년 공공임대든 얘들도 사실 분양되는 가격에 대해서 그 처음 가격, 마지막 가격 이거 평균해서 매기는 게 있거든요. 얘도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, 나중에 하게 되면.
아.
그냥 시세보다 20% 싸게 이거는 아무도 안 살 것 같거든요. 그리고 5년 공공임대, 10년 공공임대는 처음에 들어갈 때 청약통장 사용되는 걸로 돼버려요.
네.
장기 전세주택은 일단 없었어요. 근데 2로 바뀌면서 정확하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까지 따질 수 있게 되면 알아서 조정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말씀하신 건 어차피 지금 또 실제로 공사비 때문에 계속 분양가는 오르고 있고 전세도 지금 오르고 있고 물량은 부족하고 이런 상황에서 일단 들어갈 수 있고 최소 10년, 그 최장 20년을 보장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메리트라는 말씀이시죠.
네네. 네네. 그죠. 계획을 좀 더 멀리 볼 수 있잖아요. 나는 이걸 살 수도 있으니까 살까?
네.
아니면 모아서 나갈까? 다른 데 또 분양 받을까? 이런 계획을 예전엔 아예 할 수가 없었죠. 선택지가 없었는데 선택지가 생겼다는 점이 좋은 점이에요.
네.
20년 후에 싸질 수도 있어요. 모릅니다, 이거는.
그렇죠.
알 수 없는.